경기는 이미 시작됐고 논쟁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지점에 도달했다. 야구여왕 십이 화는 단순한 한 경기의 승패를 넘어 판정, 전술, 리더십이 정면으로 충돌한 순간을 기록한다. 추신수 감독이 심판을 향해 비디오 판독을 요구한 그 장면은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흐름을 되찾기 위한 계산된 선택이었다. 타율 육 할 팔 푼, 홈런 세 개를 기록 중인 송아의 타석에 모든 시선이 쏠린 이유도 여기에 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서 김온아의 복귀는 전력 보강이 아니라 교착 상태를 깨기 위한 상징적 전환점으로 작용했다. 나는 이 장면들을 단순한 예능적 연출이 아니라 실제 경기에서 발생하는 압박과 선택의 연속으로 바라본다. 이 경기는 우연이 아니었고 흐름은 만들어진 것이었다. 경기의 출발은 팽팽했다. 블랙퀸즈는 통산 사 승 이 패, 이 연승의 흐름을 안고 국가대표 포진팀 퀄리티 스타트와 여덟 번째 정식 경기에 나섰다. 일 회 말까지 영 대 영. 점수판은 조용했지만 경기장의 긴장감은 이미 한계치에 가까웠다. 퀄리티 스타트는 이름 그대로 탄탄한 기본기와 작전 수행 능력을 앞세웠고 블랙퀸즈는 그 흐름을 받아내며 버텼다. 문제는 이 회 초였다. 이 회 초 퀄리티 스타트의 작전 야구가 본격적으로 가동되자 블랙퀸즈는 순식간에 흔들렸다. 선발 투수 장수영은 연속 볼넷으로 주자를 내보냈고 주전 유격수 주수진과 이루수 김온아가 빠진 내야 수비는 눈에 띄게 불안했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다. 수비 포지션의 공백은 곧바로 팀 전체의 리듬 붕괴로 이어졌고 연달은 실점은 그 결과였다. 더그아웃으로 돌아온 장수영이 "야구 너무 어렵다" 며 고개를 떨군 장면은 이 경기가 얼마나 심리적인 압박 속에서 진행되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줬다. 박재홍 해설위원의 "내준 점수는 빨리 잊고 뽑아낼 점수에 집중해야 한다는 말은 위로이자 현실적인 조언이었다. 이 혼란의 한복판에서 경기의 공기가 바뀌는 장면이 등장한다. 바로 캡틴 김온아의 합류다. 본업인 핸드볼 해설을 마치고 현장에 도착한 김온아는 여유를 가질 틈조차 없었다. 박세리 단장과 인사를 나누려는 순간 윤석민 코치의 "인사할 시간 없다. 빨리 몸 풀어" 라는 말이 이 상황의 긴박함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나는 이 장면이 매우 중요하다고 본다. 이건 단순한 연출이 아니라 팀이 얼마나 절박한 상태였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기 때문이다. 김온아는 즉시 웜업에 들어갔고 삼 회 초 자신의 자리인 이루수로 복귀했다. 그 직후 던진 "수영아, 편하게 던져" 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었다. 수비의 중심이 돌아왔다는 신호였고 팀 전체에 이제 다시 정렬된다는 메시지였다. 나는 이 장면에서 김온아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꼈다. 기록 이전에 경기의 중심을 잡는 선수라는 점에서 말이다. 공격에서도 김온아의 각오는 분명했다.
자신의 타순이 다가오자 그는 늦게 와서 팀원들에게 미안한 만큼 꼭 안타를 치고 나가야 한다 고 말한다. 이 말에는 책임감과 절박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팀 스포츠에서 이런 태도는 전염된다. 실제로 김온아의 투입 이후 블랙퀸즈의 표정과 움직임은 확연히 달라졌다. 그 흐름 속에서 또 하나의 결정적 장면이 등장한다. 바로 추신수 감독의 비디오 판독 요청이다. 이수연의 일루 아웃 판정을 둘러싼 상황에서 추신수 감독은 주저없이 판독을 신청하며 이게 아웃이면 내 손가락 건다 라는 강한 발언을 던진다. 나는 이 장면을 단순한 기싸움으로 보지 않는다. 이건 감독이 팀에게 보내는 메시지였다. 나는 이 판정에 책임을 진다. 그리고 너희를 믿는다는 선언에 가까웠다. 반대로 퀄리티 스타트 더그아웃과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 투수 배보미의 백 퍼센트 아웃이라는 반응은 이 판독이 얼마나 팽팽한 시각 차이 속에 놓여 있었는지를 보여준다. 박세리 단장이 언급한 블랙퀸즈의 비디오 판독 성공률 영 퍼센트는 긴장감을 더욱 끌어올렸다. 공격의 키는 송아였다. 육 할 팔 푼의 타율, 홈런 세 개. 이 숫자는 우연이 아니다. 이대형 코치가 네가 해줘야 해. 너 못 나가면 우리 지는 거야 라고 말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퀄리티 스타트는 배보미에 이어 칠 년차 국가대표 신누리를 투입하며 승부를 피하려는 선택을 했지만 송아의 타석에는 모든 시선이 집중됐다. 볼을 빼고 승부를 피해가는 투수의 선택은 곧 송아라는 타자의 존재감을 역설적으로 증명했다. 결국 우익수 뒤로 떨어지는 타구는 이 경기에서 송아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여기에 신소정의 존재가 더해진다. 김온아 투입 이후 시작된 추격전에서 신소정은 궤도소정이라는 별명을 증명하듯 도루에 성공한다. 포수 자세가 무너지는 순간 아무도 모르게 베이스를 훔치는 장면은 이 경기의 백미였다. 정유인의 그림자 분신술인 줄 알았다는 말은 과장이 아니었다. 이 도루는 점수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상대의 흐름을 끊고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는 장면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이 경기를 보며 한 가지 확신이 들었다. 블랙퀸즈가 강한 이유는 단순한 전력 때문이 아니다. 위기 상황에서 누가 중심을 잡는지, 누가 결단을 내리는지, 그리고 누가 책임을 지는지가 분명하기 때문이다. 김온아의 복귀는 교착을 깼고 추신수 감독의 판독 요청은 팀의 심리를 일으켜 세웠으며 송아와 신소정은 그 선택의 결과로 답했다. 이 모든 장면이 겹쳐진 야구여왕 십이 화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팀 스포츠의 본질을 보여준 한 편의 기록이었다. 그리고 나는 이 경기가 블랙퀸즈의 삼 연승 여부를 떠나 오래 기억될 장면을 남겼다고 생각한다. 트레일러가 공개된 직후 반응은 예상을 넘어섰다. 나는 이 반응을 단순한 관심 증가로 보지 않는다. 온라인 커뮤니티, 유튜브 댓글, 에스엔에스 전반에서 동시에 터져나온 목소리는 분명했다.
블랙퀸즈를 둘러싼 감정은 이제 호기심이 아니라 지지의 단계로 넘어갔다는 점이다. 짧은 영상 속 몇 개의 장면만으로도 팬들은 상황을 읽었고 위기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팀의 구조를 발견했다. 특히 김온아가 더그아웃에서 다시 그라운드로 향하는 순간 송아의 타석을 앞두고 공기가 바뀌는 장면, 장수영의 흔들림과 이를 감싸는 팀의 태도는 트레일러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많은 이야기를 담아냈다. 이 지점에서 팬들의 반응은 감정적 소비가 아니라 경기 흐름에 대한 해석으로 확장되기 시작했다. 블랙퀸즈를 향한 온라인 지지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다. 이 팀은 스토리가 있다. 이건 예능이 아니라 진짜 경기다. 라는 반응이 반복해서 등장한다. 나는 이 문장들이 중요하다고 본다. 왜냐하면 야구 여왕이 지금 도달한 지점은 승패 중심의 자극이 아니라 과정과 선택이 평가받는 단계이기 때문이다. 송아의 타석을 두고 왜 피하지 않았나? 그래서 송아가 무서운 타자다. 라는 분석형 댓글이 늘어났고 김온아의 복귀에 대해서도 수비 하나로 흐름이 바뀐다. 주장의 무게가 보였다는 평가가 쏟아졌다. 이는 팬들이 더 이상 결과만 소비하지 않고 경기의 맥락을 함께 따라가고 있다는 증거다. 송아에 대한 반응은 특히 폭발적이다. 타율 육 할 팔 푼, 홈런 세 개라는 기록은 이미 충분히 강렬하지만 팬들이 주목한 것은 숫자보다 태도였다. 볼을 골라내는 과정, 승부를 피하려는 상대의 선택, 그럼에도 흔들리지 않는 타석 집중력. 나는 이 장면이 트레일러에서 강조된 이유가 분명하다고 본다. 송아는 이제 잘 치는 선수가 아니라 상대의 전략을 바꾸게 만드는 타자가 됐다. 팬들은 이 변화를 정확히 읽어냈고 송아 타석은 그냥 지나갈 수 없다는 말이 반복적으로 등장했다. 이는 프로그램 전체의 긴장도를 끌어올리는 핵심 요소다. 김온아에 대한 지지는 또 다른 방향에서 확산됐다. 천군만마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니라는 반응이 많았다. 늦게 합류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비 위치에 서는 순간 팀의 안정감이 달라졌다는 평가, 장수영에게 건넨 한마디가 투수의 표정을 바꿨다는 분석은 매우 구체적이다. 나는 이 반응들이 김온아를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라 팀 구조의 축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본다. 팬들은 이미 김온아의 존재를 플러스 알파가 아니라 필수 변수로 받아들이고 있다. 아야카와 장수영에 대한 언급도 빠지지 않는다. 아야카의 적시타 장면은 가장 필요한 순간에 가장 정확한 선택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장수영에 대해서는 흔들렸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이닝을 버텨낸 힘이 다음 흐름을 만들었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나는 이 평가들이 매우 공정하다고 본다. 완벽함이 아니라 경기 속에서 드러난 인간적인 흔들림과 그 이후의 대응이 팬들의 공감을 끌어냈기 때문이다. 이는 야구 여왕이 단순한 하이라이트 모음이 아니라 실제 경기와 닮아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이 모든 반응이 쌓이면서 십이 화를 향한 기대치는 자연스럽게 폭발했다. 블랙퀸즈가 만들어낸 긴장, 송아, 김온아, 아야카, 장수영을 중심으로 한 팀의 서사는 팬들로 하여금 다음 회차를 기다리게 만드는 힘을 갖게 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야구여왕 십이 화는 방송 전부터 이미 한 번의 승부를 치러낸 셈이다.